안녕하세요. 올바른부동산 올바른 심소장입니다. 오늘 심소장은 경북 칠곡군 지천면 연호리에 나와 있습니다. 물류부지로 아니면 창고로 정말 좋은 부지여서 심소장이 소개시키도록 나왔습니다. 본매물 주변으로 도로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곡 아이씨에서 이쪽 방향으로 내려오는데 불과 오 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쪽 편으로 가면 사수동 대구 팔달교 쪽으로 나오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가면 왜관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사통팔달인 입지 조건입니다. 본매물 총 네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는 총 칠백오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건물은 두 동이 있습니다. 둘 다 근린생활시설이며 한 동은 백십 평, 한 동은 백이십 평 정도 되어 있습니다. 두 곳 다 지금 임대 중인데 용도 또한 가능합니다. 본매물 평당가 평당 삼백사십만 원입니다. 토탈 이십사억입니다. 주인분께서 매수하실 때 이 정도 금액이 들었는 걸 생각했을 때 급매인 것 같습니다. 물류부지로 쓰면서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도 매천시장 인근에 있지만 매천시장이 하빈으로 옮긴다 하더라도 여기에 좋은 위치가 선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하니 언제든지 심소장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